제가 유럽 여행을 다녀오면서 데카트론에 대한 그 칭찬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게 유럽에서는 데카트론이 없으면 운동 취미 자체가 아예 시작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러닝이 됐든 자전거가 됐든 등산이 됐든 스키가 됐든 그 어떤 스포츠건 간에 데카트론이 없으면 사실 시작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모든 운동의 그 의류들이나 용품들은 비싸지려고 하면 정말 한없이 비싸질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시도를 못하는 운동들도 많은데 거기서 이 데카트론이 여러분 이 운동 하시는데 그렇게 비싼 의류, 그렇게 비싼 장비 필요하신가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라는 그런 차선책을 제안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아, 데카트론이 정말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있구나. 내가 데카트론을 너무 좀 얕봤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국에 돌아와서 그러면 이 데카트론에서 어떤 의류들을 살 수 있고 어떤 장비들을 살 수 있는지 한번 가보자. 그리고 당연히 내 마음에 막 썩 들진 않겠지만 그래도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라도 한번 사보자 라는 마음으로 하남 스타필드에 진격의 거인 4DX 하는 곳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 4DX 보는 김에 데카트론 하남이 제일 크다고 해서 겸사겸사 이제 데카트론을 갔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데카트론에서 자전거 의류 사지 않았습니다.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께 왜 제가 그 데카트론을 사지 않게 되었는지 정말 확고한 의지였거든요. 마음에 안 들어도 일단 사야지 라고 하고 갔는데도 이게 안 된 거니까 그런 저만의 이유들을 좀 나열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데카트론에서 의류를 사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 좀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데카트론 별로입니다, 절대 사지 마세요가 아니라 사실 저는 자전거 업계에 이렇게 대형 브랜드들이 들어와서 양산화를 해주는 그 기회 자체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저는 데카트론 정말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반리셀? 반라이셀? 뭐 아무튼 그 브랜드 정말 핫하잖아요. 자전거도 너무 예쁘게 만들고 있고 팀 키트 진짜 예쁘더라고요. 저는 사실 팀 키트 사고 싶어서 갔던 건데 그 팀 키트은 또 없어서 못 산 거고, 아무튼 저는 데카트론 정말 응원하고 지금 구매하신 분들도 정말 잘 구매해서 입고 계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아쉬웠던 건 당연히 아쉬운 거니까 제가 느꼈던 아쉬웠던 점들만 좀 꼽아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데카트론이 생각보다 막 저렴하지 않습니다. 데카트론 가서 이제 의류들을 살펴보면 막 엄청 비싼 라인은 당연히 없어요. 저희가 아는 뭐 반팔 저지 막 20 몇만 원 하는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데카트론은 최하점도 최고점도 없는 그런 약간 요 정도 가격이면 되지 않을까요? 하는 그 가격대에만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게 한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사이인 것 같아요. 반팔 저지 기준으로. 빕도 그 언저리 가격이었었는데, 그런데 이 가격의 문제점은 입문하기에 적당한가? 라고 묻는다면 뭐 적당하긴 하죠 이긴 한데 그렇다고 엄청 저렴한 건 또 아니거든요. 그보다 더 저렴한 자전거 의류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뭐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곳에서 찾자면 정말 10,000원, 20,000원 정도의 저지를 정말 충분히 구할 수 있는데, 이 데카트론도 결국은 괜찮은 품질의 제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 그리고 이 데카트론이라는 우리가 보증하겠다, 그런 뭐랄까 QC라고 할까요? 신뢰성이 이제 붙다 보니까 가격이 좀 높아질 수도 있기는 한데, 아무튼 제가 생각하기에 데카트론 가서 제가 의류를 산다면 나는 얼마쯤 살까 했을 때 반팔 저지, 빕숏, 그리고 베이스 레이어 정도 해서 한 10만원 언저리면 될 줄 알았는데 그걸 일단 넘겼었습니다. 한 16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조금 더 보급형 라인을 잡더라도 12만원, 13만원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아무튼 제가 생각했던 데카트론은 이 정도 가격이면 될 것 같아 치곤 조금 비쌌다. 그래서 심리적 벽이 조금 높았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렇게 의류들이 저렴하다고 해서 막 퀄리티가 떨어지냐, 그건 또 아니에요. 진짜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입어봤을 때도 분명히 착용감도 좋았고 만듦새에 신경을 쓴 부분들이 많이 보였어요. 뭐 팔 소재도 정말 착용감이 좋았고 몸을 감싸는 부분도 참 좋았고 뭐 어깨 라인도 잘 잡았고 포켓들도 적당한 위치에 잘 나오긴 했는데, 근데 이게 뭐랄까 다 좋은데 모델이 너무 적어요. 이게 그 다음 문제점인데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너무 적습니다. 사실 자전거 의류 매장들 천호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자전거 의류 브랜드들을 들어가 보면 자전거 정말 많거든요. 진짜 너무 많아서 고르기 힘들 정도로 압도적인 그 물량과 스케일을 보여주는데, 가장 크다는 이 하남 스타필드 데카트론에서 제가 볼 수 있는 자전거 저지의 종류는 4가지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반팔 저지 기준으로. 그러다 보니까 색깔도 좀 다양하게 보고 싶고 핏도 좀 다양하게 보고 싶고 뭐 소재도 다양하게 보고 싶은데 그게 이 데카트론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데카트론이 생각하는 자전거 저지는 이 정도면 된다라는 기준이 딱 있고 그것만 판매를 하는 거죠. 나는 막 고민하는 것도 귀찮고 막 이거저거 입어보는 것도 귀찮다, 그냥 빨리 골라서 빨리 나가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데카트론 너무나 좋은 옵션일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옷이잖아요. 아무리 기능성 스포츠 의류라고 해도 우리가 결국은 조금 예뻤으면 좋겠고 내가 좋아하는 취향이 있고 색상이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이 좀 반영이 안 된다라는 점이 좀 아쉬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건 이제 제가 착용을 해보고 느꼈던 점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반팔 저지에 허리 밴드가 너무 짱짱해서 좀 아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전거 저지는 처음 입었을 때 벌써 조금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면 라이딩 중에는 진짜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밴드가 너무 빤빤해요. 이게 늘리면 늘어나는 소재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그런 안내를 받을 수 없었으니까 시작했던 느낌 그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허리 밴드가 너무 짱짱해서 배 부분의 이질감이 너무 컸다. 정확히 이물감 같은 게 너무 컸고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말랐잖아요. 제가 지금 한 56, 7kg 정도 나가는데 배가 그렇게 나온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아플 정도면 보통의 체형의 한국 남성은 반드시 아픕니다. 이건 전 정말 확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개선이 조금 필요해 보인다. 밴드가 너무 폭이 좁고 탄성이 좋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밴드를 조금 넓히고 탄성을 조금 줄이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백 포켓이라고 하죠. 등 부분에 있는 포켓들이 많았어요. 많은 건 좋아요. 한 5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문제는 이게 너무 짧아요. 깊이가 너무 얕아요. 정확히는. 그래서 핸드폰을 제가 넣어봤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이 아이폰 13 프로거든요. 정말 간당간당하게 포켓 끝부분에 걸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옷을 몇 번 입다 보면 옷이 늘어나기 마련이고, 그러면 백 포켓의 그 장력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 포켓에서 핸드폰이 빠져나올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이거는 조금 불안할 수도 있겠는데 핸드폰을 다른 데 넣으라는 건가? 하면서 이제 돌아보니까 빕숏이 거의 카고 빕숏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데카트론은 핸드폰을 카고 주머니에 넣었으면 하는 생각이구나 라는 그런 뭐 의중을 은연중에 좀 엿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측면부에 있는 포켓은 좀 작았거든요. 허리춤에 뭐가 이제 포켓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양쪽에 하나씩 해서 여기는 뭐 한 에어팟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 정확히 이 포켓이 뭘 하려는 포켓인지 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대부분의 자전거 저지들은 포켓이 3개로 이제 통일이 되어 있거든요. 데카트론은 5개였다. 그 부분 굉장히 신기했고, 지퍼 있는 그 포켓 하나 히든 포켓 있어가지고 거기에 뭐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건 좋아 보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빕의 실리콘 밴드인데요. 실리콘 밴드 자체에 좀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도 정말 많지만 저는 또 막 그렇게 불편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불편했던 건 그 빕의 밴드가 있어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그 밴드 너비만큼 실리콘이 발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그런데 정말 이 밴드의 끝부분, 그 가장자리에만 실리콘이 발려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실리콘이 다리를 잡아주는 그 오묘한 그 이질감, 그것과 밴드를 이제 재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빕의 원래 원단과 그 밴드 부분을 잡아주는 그 재봉선, 그렇게 두 군데가 제 다리에 이렇게 조금 별도의 압력을 가하던데, 그러다 보니까 다리에 압력을 가하는 부위가 두 군데로 늘어나 버린 거예요. 평소 같았으면 이제 실리콘 밴드가 넓어서 그 넓은 부분에서 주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그 재봉선은 좀 많이 희석이 되곤 했는데, 이제는 그 둘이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둘 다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도 저는 사실 조금은 어색했어요. 이건 뭐 불편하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좀 어색했다인 거고, 라이딩 할 때 얼마나 잘 잡아주나, 라이딩 할 때 또 다리가 늘어나면서 그 부분이 어떤 착용감을 보여주는지는 사실 제가 입어보고 타진 않았기 때문에 어떻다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서 혹시 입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자전거 입문자분들 중에 자전거 의류나 뭐 용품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많으시다면 제 채널 꼭 구독해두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자전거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그 다음에 이 빕숏의 패드는 꽤 괜찮아 보였어요. 물론 이제 뭐 제가 입어보고 탄 게 아니기 때문에 단언할 순 없지만 이 정도면 뭐 크게 무리는 없겠다. 그리고 데카트론에서 이렇게 주장하는 그 제품 설명에 보면 라이딩 뭐 한 45분 정도는 괜찮습니다. 중급자 모델은 한 2시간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써놓은 걸 보면 엄청 장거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패드는 아닌 것 같고요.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의 수준, 편도 1시간씩 해서 왕복 2시간 정도면 여러분들 충분하지 않을까요? 라는 그런 데카트론이 정하는 선이 있다는 게 저는 생각보다 흥미롭고 즐거웠어요. 아, 데카트론은 자전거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바라는 그 위치가 어느 정도 있구나. 너희 이 정도 돈 써서 이 정도 거리 정도만 일단 타고 좀 훈련을 한 다음에 다른 걸 좀 입어봐라. 그런 무언의 메시지를 좀 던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뭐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의외로 이너웨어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이너웨어를 딱 입었는데 몸에 진짜 쫙 달라붙더라고요. 이제껏 입어본 이너웨어 중에는 가장 짱짱했고 몸을 감싸는 그런 부드러움, 촉감? 뭐 이런 것들도 괜찮았어서 저는 이너웨어는 혹시나 뭐 필요하시다면 추천을 드리고 싶기는 한데, 이게 동선이 사실 우리가 자전거 의류를 뭐 어느 매장으로 사러 간다면 사실 이미 거기 가서 거의 이너웨어까지 같이 사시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사실 일이 흔치 않겠지만, 어디 뭐 스타필드나 이런 데 놀러 가셨는데 거기 데카트론이 있다 하면은 뭐 베이스 레이어 하나 정도는 집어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데카트론에 느꼈던 점 중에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한다면 직원들이 살짝 무심하다는 거. 그래서 내가 편하게 이 쫄쫄이들을 내 마음대로 탈의실에서 입어보고 벗어서 바로 앞에 있는 그 수거함 같은 데 넣으면 직원분들이 나중에 이제 수거해서 다시 걸어놓고 하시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자전거 의류가 좀 뻘쭘하신 분들은 데카트론에 가셔가지고 좀 편하게 입어보시는 건 정말 좋을 것 같았어요. 근데 그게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는 내가 자전거 의류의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이 시착을 해보게 되면 내 몸에 정확한 자전거 의류 사이즈를 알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자전거 옷은 생각보다 작게 입어야 돼요. 자전거 옷을 많이 입어보신 분들이라면 너무나 쉽게 자기 사이즈를 알고 계시겠지만 아닌 분들, 이제 막 자전거 시작하신 분들은 사실 내 사이즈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일반 티셔츠 핏을 자전거 저지에서 찾으신단 말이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사이즈 X 스몰을 거의 모든 브랜드를 입는데 그걸 모르는 상태라면 저는 막 미디움, 라지 이런 걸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자전거 너무 몸에 달라붙으면 좀 부담스러운데 하면서 그런 큰 사이즈를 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작은 백 포켓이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장력으로 좀 빤빤하게 당겨줘야지 그래도 핸드폰을 잡을까 말까인데 이게 너무 헐렁하다 보니까 자전거 타다가 이제 요철 같은 거 뭐 방지턱 넘어가시면 백 포켓 안에서 핸드폰들이 탄성을 받아요. 아래로 무게 때문에 살짝 내려갔다가 위로 튕겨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핸드폰이 날아가는 경우 정말 많아요. 그래서 데카트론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내가 편하게 혼자서 입어볼 수 있다라는 점, 이런 부분은 사실 자전거 옷을 잘 아는 분이랑 함께 가는 걸로 어느 정도 해결은 되겠지만 아마 자전거 잘 아는 분은 데카트론으로 데리고 가지 않을걸요? 아직은? 그 외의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데카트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입는 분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제가 이제껏 봐온 분 중에 데카트론 의류 입는 분 딱 제가 한 분 봤거든요. 정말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좀 힙스터 같은 느낌을 낼 수는 있어요. 무인양품의 의류를 입는다거나 뭐 아주 예전에 포터 가방을 나 혼자 메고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입는다면 꽤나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 데카트론에 대한 저의 평가는 아직 좀 너무 아쉽다 였어요. 물론 데카트론이 언제부터 이 자전거 의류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을 거예요. 일단 데카트론을 제가 본 게 몇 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아는 그런 메이저 자전거 의류 브랜드들 너무나 많잖아요. 그 브랜드들은 정말 오래전부터 자전거 의류에만 모든 체력과 시간과 돈과 인력을 쏟아부어서 자전거 의류를 만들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브랜드에서도 입문급 라인 충분히 나옵니다. 그런 이유들 때문에 저는 데카트론은 아직은 조금 그냥 관망하기에 좀 좋은 브랜드, 이 브랜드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우리가 긍정적으로 지켜보면서 구매해서 응원하자라고 생각하신다면 네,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찌됐든 정말 거대한 기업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할 겁니다. 작은 브랜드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자본을 또 쓸 수 있는 회사니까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믿고요. 그렇게 기술 개발을 해서 좀 다양한 자전거 의류들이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저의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데카트론 들어가 보시면 아무래도 러닝이나 등산복 섹션이 확실히 규모가 크거든요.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한 두 개의 라인 정도 있었는데 의류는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두 라인 중에 한 라인에 한 일부분 정도?
이렇게 쓰고 있어서 자전거 의류 조금 더 많아지면 좋겠고, 자전거 용품들도 제가 좀 봤거든요. 뭐 자전거 체인은 제가 진짜 요즘 청소 컨텐츠를 좀 기획을 하고 있어서 데카트론의 브러쉬는 어떨까 하면서 사와 봤는데 사실상 그 브러쉬도 제가 그냥 마지못해 산 거지 파쿠틀 브러쉬랑 가격이 좀 비슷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데카트론은 싼 맛에 쓰는 건데 왜 싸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지만 아무튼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진짜 데카트론 별로입니다. 여러분 무시하세요 이런 마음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데카트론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주절주절 막 열심히 말씀드리면서 데카트론 제가 여러 번 방문했어요. 그날 처음에 딱 갔다가 영화 보고 나서 다시 갔다가 다시 뭐 밥 먹고 쇼핑 좀 하다가 정말 세 번이나 방문을 하면서 그래도 좀 사볼까? 라는 마음을 계속 가졌었는데 결국 브러쉬 말고는 사지 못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런 질문을 가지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럼 데카트론 말고 입문급으로 입을 만한 브랜드 뭐가 있을까요? 라는 생각을 만약에 하고 계셨다면 그 브랜드를 특정하기에는 다소 또 이게 형평성 논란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추후에 멤버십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상세히 어떤 브랜드의 이런 라인 입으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생각과 의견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bye guys.